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계사 읽어드리는 박세훈이고요. 자, 이제 각국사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아프리카 이야기를 해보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서양사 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자, 이 아프리카도 역시 동남아와 마찬가지로 근현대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조금 이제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죠. 유럽 열강에게 이렇게 분할 지배 당했던 뭐 그런 내용들이 되겠고요. 유럽사 때 다시 한번 언급이 제국주의 파트 때 되겠습니다만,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어떤 저항이 있었는가 이들 입장에서 뭐 그런 것들 파악하는 정도로 하고 넘어가면 되는 클립이 되겠습니다. 지역별로 먼저 북아프리카부터 한번 언급을 해보면 뭐 이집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리비아, 튀니지, 알제리, 모로코, 뭐 이게 이제 북아프리카 나라들이 되겠죠. 이 지역은 일단 역사적으로 무슨 일들이 있었을까 조금 눈에 띄는 데를 찾아보니까 튀니지가 좀 눈에 띕니다. 왜? 바로 페니키아인들이 건설했던 카르타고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에서도 아주 예전 역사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제 카르타고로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카르타고가 또 로마와 전쟁, 바로 포에니 전쟁을 했었죠. 그 이후에는 로마가 지배를 했던 지역이었다. 자, 그러다가 게르만족이 이제 대대적으로 내려오면서 반달족이 자리를 잡기도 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반달왕국이 있었는데, 자, 그 반달왕국을 또 무너뜨린 것이 비잔티움 제국의 유스티니아누스였습니다. 자, 그랬던 역사적 흐름이 있었고요. 7세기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북아프리카 지역이 이슬람 세력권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10세기가 되면 이집트에 이제 거점을 둔 파티마 왕조가 있었죠. 그 외에도 뭐 아이유브, 뭐 맘루크 왕조 등등이 있었고, 그 맘루크 왕조 같은 경우는 또 오스만 제국이 이렇게 정복을 했었죠. 뭐 이런 정도 내용이 있고요. 이제 제국주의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자, 식민지배 어떻게 당했느냐. 자, 리비아와 알제리 사례만 볼게요. 자, 리비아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가 식민 지배를 합니다. 자, 그거에 대한 저항 운동으로는 알 무크타르라는 사람의 저항 운동이 있었고요. 이탈리아가 효과적으로 지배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1950년대 이탈리아로부터 독립을 했고요. 자, 알제리 같은 경우는 프랑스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프랑스의 식민지 정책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차별을 받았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역시 완벽한 독립이 되기까지 엄청난 이 전쟁과 많은 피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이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가장 핵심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이집트가 있죠. 자, 이 이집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가 서아시아사에 넣어서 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아시아에서 뭐 중앙이나 그 다음에 뭐 서남이나 이 지역까지도 좀 언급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집트에 있는 나라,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집트를 여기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이 내용들은요, 오늘 사실 거의 뭐 메인 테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집트, 자, 무함마드 알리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개혁을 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자, 이집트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시점이 오스만 제국으로 이제부터 영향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즉 오스만 제국의 지붕 아래 있는 게 지금 이집트인데, 자, 이 무함마드 알리가 나폴레옹이 원정을 해올 때, 자, 이집트 지역까지 원정을 해올 때, 자, 오스만 제국을 도와 이 프랑스 군과 싸웁니다. 자, 그러면서 일종의 신임을 얻게 되고 이집트 통치에 대한 권한을 이 무함마드 알리가 받게 되죠. 그래서 오스만 제국 아래의 이집트 총독이 되는 게 무함마드 알리입니다. 자, 19세기 초반 이제 전반까지 가는데, 자, 이때 이 무함마드 알리가 굉장히 다양한 개혁을 하게 돼요. 서구식 육군, 해군 등 군대를 창설했고 교육기구, 행정기구 개편합니다. 조세제도, 토지제도 개혁하면서 적극적으로 근대화 정책을 추진해 나가죠. 자, 그러면서 아랍 지역에서 와하브 운동이라는 게 있었죠. 우리가 예전에 언급을 드렸었는데, 자, 그때 와하브 운동의 전개 과정 속에서 사우디 왕국이라는 게 1차적으로 만들어졌었는데 그것을 또 무너뜨리기도 한 것이 바로 이 무함마드 알리입니다. 자, 그리고 유럽에서는 이제 발칸반도의 그리스가 오스만 제국을로부터 이제 떨어져 나가죠. 이제 독립전쟁을 거쳐서 떨어져 나가는데 이때도 오스만 제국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이집트의 무함마드 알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서 자치권을 얻어내고 사실상의 독립을 확보한 것, 이게 무함마드 알리의 이집트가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근대적인 이집트 발전을 위해서 큰 일을 한 게 무함마드 알리가 될 텐데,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무함마드 알리를 이제 이어서 이집트 태수가 된 이제 무함마드 사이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때 프랑스가 접근을 해옵니다. 자, 프랑스의 제안은 무엇이었느냐? 운하를 연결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대운하를 만들어서 이제 그 유럽 항로를 어마어마하게 이제 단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역의 규모가 전과는 크게 달라지겠죠. 자, 이렇게 프랑스의 접근으로 이집트에서 바로 운하를 건설하게 되는데, 자, 이것이 결국엔 이집트 경제를 크게 위기를 맞게 하는 것이죠. 자, 다름 아닌 무슨 운하일까요? 오늘날에도 운하 하면은 가장 먼저 역사적으로 언급되는 운하가 되겠죠. 바로 수에즈 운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에즈 운하 건설을 거치면서 경제적으로는 오히려 더욱더 이집트가 힘들어진 상황이 되었고, 그 어려워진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운하 소유 주식이 매각돼 버리고 그 운하 소유를 운하의 소유 주식을 대대적으로 사들이면서 경제적으로 장악을 하게 된 나라가 영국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영국의 이제 경제 종속화가 된 이집트. 그 이집트가 차관을 이제 돈을 많이 빌렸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것에 대한 이자를 지불하지 못하자 이 영국이 또 군대를 보내가지고 이집트를 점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치적으로도 이제 종속이 되는데, 자, 이 과정 속에서 이집트의 민족운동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아라비 파샤의 민족운동이 되겠습니다. 아라비 파샤의 군부 세력이요, 입헌제 확립을 요구하면서 혁명을 주도합니다. 이때 나온 슬로건이 그 유명한 이집트인을 위한 이집트 건설. 그러면서 입헌제 헌법을 제정 시도했는데 결국에는 영국의 개입으로 실패를 했고요. 영국의 보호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집트 같은 경우는요, 독립 움직임이 그때 활발해졌고 그 이후에 1920년대 수에즈 운하 관리권을 제외하고는 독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950년대가 되면 나세르라는 이제 대통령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수에즈 운하에 대한 국유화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이집트 밑쪽으로 있는 나라들의 이제 제국주의 상황과 식민지배 당하는 상황과 민족운동 정리를 해볼게요. 자, 수단이란 나라가 있습니다. 이집트 바로 밑에 있고 파쇼다라는 지역으로 또 언급이 많이 되는데, 자, 이 수단 같은 경우는 이집트의 일부로 19세기 말에 편입이 돼요. 근데 그 이집트가 어떻게 됩니까? 또 영국에 이렇게 지배를 받게 되죠. 그래서 이 수단이란 나라는 이집트와 영국의 이중 지배를 받게 되는 형태를 띄었고요. 무함마드 아흐마드란 사람이 있습니다. 자, 무함마드 아흐마드가 이집트와 영국 지배에 맞서서 스스로 구원자를 의미하는 마흐디라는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마흐디 운동이라고 하고요. 토지 개혁을 동시에 추진합니다. 자, 그러나 영국과의 전투에서 패하면서 다시 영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고 하고요. 파쇼다라는 지역이 유명합니다. 다음 에티오피아입니다. 자, 에티오피아는 식민 지배를 받지 않고 유지를 시켜서 굉장히 언급이 많이 됩니다. 자, 메넬리크 2세라는 군주의 성공적인 근대화 개혁이 있었습니다. 에티오피아를 통일했고 철도와 학교를 설립하는 등 신식 군대를 창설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탈리아의 침공을 받았는데 그 이탈리아의 침공을 잘 격퇴를 해낸 거죠. 바로 1896년 아도와 전투가 대표적입니다. 자, 이 아도와 전투를 통해서 독립을 인정을 받았고 그때 조약, 평화조약이 하나 있는데 아디스 아바바 평화조약이라는 게 대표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시기에 그러니까 제국주의 열강의 침탈이 본격화됐던 그 19세기에는 독립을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이제 20세기로 가면 이탈리아의 파시즘, 바로 이제 무솔리니 시기 때는 다시 에티오피아를 침공을 했고 지배를 잠시 받기도 했었습니다. 에티오피아였고요. 자, 그 다음엔 남아프리카.
바로 줄루 왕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샤카 줄루라는 검은 나폴레옹이라는 그 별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주변 부족을 통합하면서 왕국을 건설합니다. 자, 영국이 대대적으로 이제 침략을 해오죠. 이제 다이아몬드 광산이 또 발견되고 그때 침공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때 이산들 완화 전투에서 줄루 왕국이 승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투에선 이겼으나 영국의 침략과 지배를 막지는 못했고요. 다음으로는 나미비아와 탄자니아가 있는데 둘 다 독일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자, 나미비아 독일의 지배를 받았던 독일령 남서 아프리카로 표현이 되고요. 원주민은 헤레로족이 되겠습니다. 자, 1904년 이 헤레로족이 무장봉기를 일으켰는데 가혹한 진압으로 결국에는 독일의 굉장한 뭐라고 해야 돼, 거의 학살에 가까운 탄압을 받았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현대시기에 와서 21세기 와서 이 독일이 의회에서 요거를 이렇게 사과를 했던 그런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자, 다음 탄자니아입니다. 탄자니아는 독일령 동아프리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독일의 역시 식민 지배, 그 다음에 뭐 목화 생산을 통한 수탈, 가혹한 세금 징수, 뭐 강제 노동, 이런 또 아픔을 겪었습니다. 자, 이들도 원주민 봉기가 있었는데요. 마지마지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마지마지 운동 또한 독일의 거의 초토화 전술에 의해서 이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식민지배 당했던 나라들 중에서 이제 언급을 좀 이렇게 해드렸고, 그 이후에도 이 아프리카가 여러 가지 이제 현대적인 분쟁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은 이제 아프리카 하면 대표적인 그 지도가 하나가 있어요. 그 제국주의 열강의 식민 지배를 당할 때 에티오피아와 그 라이베리아를 제외하고 모든 나라들이 어느 나라에 이렇게 식민 지배를 당했다 이런 표시된 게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서양사를 할 때 다시 한번 제국주의 열강에 침탈 때 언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영국의 뭐 이집트, 수단, 뭐 케냐, 나이지리아, 뭐 남아프리카 뭐 등등이 있고, 프랑스의 모로코, 알제리, 뭐 튀니지, 뭐 다양한 나라들이 있죠. 프랑스령 뭐 콩고, 마다가스카르, 독일 말씀드렸고, 그다음 포르투갈의 이제 앙골라와 뭐 모잠비크, 뭐 이런 다양한 벨기에의 콩고, 이런 사례들을 우리가 이제 서양사를 할 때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프리카 역시 오늘날에도 많은 어려움을 좀 겪고 있는데, 특히 이 내전이 굉장히 심각하죠. 근데 결국에 그 내전이라는 것에 그 뿌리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바로 이 제국주의 열강에 침탈 때 그들이 식민 지배를 위해서 정말 편의상 그어놓은 그 선이 분쟁의 씨알이 되었죠. 그래서 뭐 르완다 내전, 콩고 내전, 그 다음에 뭐 수단에 좀 어려웠던 상황, 이런 것들을 제가 교재에 정리를 해놓긴 했습니다만 이게 많이 출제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보실 수도 있고 교재를 통해서 읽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계사의 방대한 내용 중 중국사와 그 다음에 일본사와 인도와 그리고 서아시아사, 그 외에 동남아와 아프리카까지 내용들을 정리를 했고요.
사실 세계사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서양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클립부터는 서양사의 내용들도 차분히 하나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클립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